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이제 부천 원종동 원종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세대예요. 회사 보유분으로 지금 딱 열여섯 세대가 나왔는데요. 세 개가 계약되고 이제 열세 개 세대가 남아있는 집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 이렇게 전원뷰가 굉장히 매력 있는 집으로요. 오늘 보여드릴 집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의 구조의 아파트 세대예요. 초중고 가까운 학세권 위치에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래시장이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있어서 장보기에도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제 편리한 교통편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집장만티비 출발할게요. 자, 먼저 현관 전실 확인해보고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굉장히 큰 사이즈로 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좀 문을 열고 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열리는 이제 중문이고요. 자, 이쪽 신발장 먼저 눈에 보이는데요. 총 세 칸으로 되어 있는 키 큰 신발장이에요. 중간에 이제 거울로 된 포인트를 줬고요. 신발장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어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 바닥 보시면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넣고 보관하시기 용이해요. 반대쪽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누르면은 꺼지고 누르면 켜지는 고급스럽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내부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이제 오 구 타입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신축 아파트 세대입니다. 먼저 이제 넓고 넓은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네모 반듯하게 너무 넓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제 주방이 있어요. 자, 먼저 주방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깔끔한 이제 화이트톤 컬러가 돋보이는데요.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색 컬러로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서랍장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쪽에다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삼구형 가스레인지 지금 비닐도 뜯지도 않은 완전 새 거고요. 그 다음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시면은 통풍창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온 거 볼 수가 있어요. 거실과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채광 통풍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새 트렌드죠? 주방 바로 옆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이쪽 이제 세탁실로도 사용 가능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자, 수전은 두 개 있어가지고 앞에다가 워시타워라든지 세탁기 놓고 사용할 수 있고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은 이제 보일러실인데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외기랑 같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건 공기순환 장치인데요. 이따 거실 설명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다 이제 지저분한 짐 같은 것도 보관하시면 보관하기 용이하고요. 자, 이번에 이제 거실로 들어가 볼 거예요. 자, 거실 같은 경우에 이제 네모 반듯하게 잘 나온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앞에는 이제 식탁 등이 있는데요. 이쪽 바로 앞에다가 이제 식탁 놓고서 사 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모 반듯한 거실이 나오는데 일단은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순환 장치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별도의 이제 스프링클러 들어가 있어서 안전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공기순환 장치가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안에 이제 공기순환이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이제 쾌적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온도 조절기랑 공기순환 장치 조절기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요, 무엇보다도 이런 전원뷰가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앞에 확 막히지 않은 넓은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요, 하늘도 굉장히 파랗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막힘없는 뷰를 자랑하는 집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린 집 같은 경우에는요, 방 세 개 전부 다 붙박이장이 들어가는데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방 세 개 전부 다 에어컨 시공도 되어 있어요. 자, 안방 먼저 들어왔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붙박이장이에요. 이렇게 넓고 큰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위에 상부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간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각 방에도 이렇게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안방창을 굉장히 크게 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서도 전원뷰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채광 통풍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으로 옵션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쪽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룸도 꾸며주는데요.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앞에 이제 세면대 있고요. 이제 고급스럽게 이제 양쪽에 거울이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바닥 보시면은 하부장도 이제 수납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돌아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변기 잘 들어가 있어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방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베란다 방을 살펴볼 거예요. 두 번째 방이고요. 이쪽 바로 옆에 있어요. 각 방에는 전부 다 정면에 보이는 이런 식으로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 방 들어왔고요. 넓은 베란다가 먼저 눈에 띄는데요. 안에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베란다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창도 굉장히 크고 넓게 빼놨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전동으로 되어 있는 건조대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베란다에다가 수납 공간을 짜가지고 이제 짐을 정리하시면은 이제 공간 효율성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요. 상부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방 전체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전부 다 옵션이에요. 이쪽에 온도 조절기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네요. 자, 마지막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바로 옆에 있는 세 번째 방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 방에 이렇게 거울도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상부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어요. 이쪽 방에서도 이제 전원뷰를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밖에 이제 막힘없는 조망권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붙박이장 이쪽도 이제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한쪽 편에는 이제 온도 조절기 들어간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방 세 개 모두 다 살펴봤고요. 이번에 메인 욕실 보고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에는 이제 욕조가 있어요. 오구 타입이긴 하지만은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기 때문에 이렇게 욕조도 들어갈 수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반신욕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젠다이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세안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하게 할 것 같아요. 자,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같은 경우는요, 조합원 분양이 끝나고 회사 보유분으로 이제 잔여 세대 분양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 세대였어요. 초중고 가까운 학세권 위치예요. 원종역 역세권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밖에서 보는 이런 막힘없는 전원뷰가 굉장히 매력 있는 집이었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세 개 세대가 분양이 됐고요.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도심 속에서 이렇게 전원뷰를 감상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상담 번호로 연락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